안녕하세요, 의성농원입니다. 오늘 어, 해가 뜨기 전에 아침 일찍이 어, 하우스 안에 고추에다가 농약을 살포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까지 뭐 특별하게 병이 있느냐고? 예, 병이 없습니다. 병도 없고 병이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깊게는 잘 볼 수는 없었고, 그냥 그 일 차 약을 살포한 이후에 한 보름이 된 것 같아요. 그냥 느낌이에요. 보름쯤 된 것 같아 가지고 기한이 됐으니까는 이렇게 한번 또 재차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이렇게 살포를 하기 전에는 어, 옆에 개폐기를 다 닫고 저 끝쪽에 문도 닫고 그렇게 해가지고 혹여나 하우스 안에 날파리라든가 모기라든가 뭐 이런 거 있으면 아마 오늘은 다 제삿날이 되지 않을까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그 완전히 마스크를 한 후에 그 이렇게 고추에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. 고추약은 나중에 영상 마지막 뒷부분에 이렇게 다 영상으로 다시 또 이렇게 올려놨었는데, 연이어서 올려놨는데, 그 뭐 진딧물, 총채, 뭐 오만 종합 감기약을 다 섞어서 그렇게 했고, 영양제도 또한 마찬가지로 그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약을 이렇게 치면서 그 저희는 이제 보행 에스에스에게다가 이제 약을 탔었는데 약간 좀 연하게 탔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연하게 타는 거는 연하게 타더라도 완전히 이게 적셔 주려고 천천히 이렇게 어 완전히 뭐 고추 나무에다가 완전히 샤워를 다 시켜주는 거죠. 빈틈없이 가메 오메 그 시켜주고, 또 오늘은 시료 채취를 해가지고 PLS 검사, 저농약 검사를 또 한번 맡아볼 계획입니다. 그래서 어, 의성농원의 고추 가루라든가 또 풋고추라든가 이런 것을 판매할 때 검사에서 또 합격하면은 이게 뭐 아주 눈에 보이진 않지만은 어 저는 저대로 저의 고추에 대해서 판매할 때 또 기분 좋게 판매하고, 또 사시는 분도 어 또 거기에 관해서 믿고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고자 어 오늘은 피엘, PLS 어 체크를 하기 위해서 일부 어 샘플을 한 오백 그램을 따로 어 또 가지고 체크하러 갈 겁니다.
예, 그렇습니다. 오늘은 그 하우스에 고추를 이렇게 해보니까 확실히 노지보다 나은 것 같아요. 이 년 전에 제가 고추 노지에 했을 때는 여러 가지로 불편하고 또한 그런 게 있었는데, 지금은 뭐 영양제라든가 이런 것을 관주시설로 이렇게 해주고 있기 때문에 좀 손쉽게 일을 하고 있고 바람도 덜 타는데, 사실 오 미터 파이프를 이렇게 놔가지고 좀 거리가 먼 그런 느낌도 있어요. 하여튼 뭐 어찌됐든 원래 이렇게 하우스를 아마 제 느낌으로는 삼 미터까지 키, 크지 않을까, 뭐 그렇게 하면 벌써 키가 노지하고는 완전히 딴 그런 환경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. 월등하게 성장이 빠르네요. 예, 감사합니다.